안녕하세요. 중견기업 공장장 중견장입니다. 회사 생활하면 정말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끔가다 회사 생활을 잘하고 있나? 뭘 해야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잘 모르지만 이제까지 경험해서 이것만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건 몇 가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야기 세 번째 에피소드, 이것만은 하지 말자입니다. 첫 번째, 불륜을 일으키지 마라. 직장생활에서 이성과 만남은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직장 이성 동료와의 대화, 회의, 회식 자리에서 많은 만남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직장 동료는 직장 동료일 뿐 절대로 선을 넘어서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혼이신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겠죠. 간혹가다 들리는 소문은 회사에서 누가 누가 만난다, 누구와 어떤 관계라더라, 그렇고 저런 관계라더라 하는 소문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도 몇 년 전에 어떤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한 경우도 직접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간단하게 사건을 요약하면 이 남자분은 직장생활하면서 본가에서 멀리 떨어져서 혼자 원룸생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만나는 사람은 생산직의 어떤 여성분과 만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문이 나게 되죠. 그렇게 둘만의 만남을 가져가도 되지만, 그런데 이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 소문을 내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친한 동료에게 또는 부하 직원에게 이 여성분의 결근 또는 태도에 문제가 있을 경우 그것을 덮어주려고 하는 행위까지 하게 된 거죠. 너만 알아라, 너만 알아라 하는 것들이 과연 너만 알고 끝날까요? 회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알고 너가 알면 모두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소문에 소문을 낳고 이런 것들은 결국 인사팀까지 흘러들어가게 됐습니다. 인사팀에서는 결국 회사 대표에까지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사실로 밝혀져서 강제 퇴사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만남들이 강제 퇴사 후에도 이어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들였던 돈, 시간들이 그냥 허무하게 사라져버리죠. 그래도 이 케이스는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해야 하나? 가족들도 모르고 또 만남을 갖던 여성분도 꽃뱀이 아니었습니다. 직장을 잃는 것으로 끝난 상황이지만 만약 이 사건이 공론화되고 가족까지 알게 된다면 그 가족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그것을 빌미로 해서 여성분이 물리적 보상을 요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직장 동료는 직장 동료일 뿐 넘어야 할 선을 절대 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유로 첫 번째, 직장에서 하지 말아야 될 일들 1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문 뒷담화는 듣기만 하고 말하지 마라. 뒷담화만큼 재밌는 이야기도 없죠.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나쁜 놈이든 이상한 놈이든 술자리에서 안주로도 제격이고 흡연장 소소한 이야기로도 제격이죠. 그런데 가능하면 본인은 소문을 만드는 사람, 뒷담화를 시작하는 사람은 최소한 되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 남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고.
어떻게든 그 이야기는 당사자에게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물론 사안의 경중은 있겠지만 이건 역시 마음 먹고 추적하기 시작하면 소문의 근원지는 다 밝혀질 내용입니다. 그리고 뒷담화 상대는 그 내용을 듣고 발원지를 추적하고 대면하여 충고 조치를 합니다. 또 그렇지 않더라도 진위를 가려내고 즉시 충고를 하지 않더라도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기억은 쉽게 잊혀지지 않죠. 자기가 유리한 위치에 있을 때 반드시 복수를 하게 되죠. 또 잘 알아둬야 할 것이, 말이 많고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는 진실로 정보, 소문이 나서는 안 되는 정보들은 점차 들어가지 않기 마련입니다. 정보의 깊이가 그만큼 점점 낮아지는 거죠. 허구한 날 허튼 소리만 하는 사람에게 누가 어떤 기밀을 전달해 주겠습니까? 이렇게 수준 낮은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소문, 뒷담화는 듣기만 하고 말하지 마라. 두 번째 내용입니다. 총 4가지로 구성했으나 영상이 길어져서 한꺼번에 다룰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나머지 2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으로 정리한 것들이어서 동의를 못하실 수도 있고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굉장히 주관적인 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하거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중견기업 공장장 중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